네, 시월 십구일 비트겟 자동매매 칠 회를 하겠습니다. 시드가 사천이고요. 삼천칠백인데 시드 수익에서 옮겨버렸어요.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고. 그 다음에 수익 오백 정도, 그 다음에 수익금의 행보, 수익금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옆으로 계속 저번 시간과 비슷하게. 그리고 포지션별 수익 현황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간단하게 뭐 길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차트 보시면은 이제 비트코인부터 볼게요. 비트코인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음, 지금 계속 흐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새로운 이제 추세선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세팅, 예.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니까요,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한 이틀 정도면은 추세 역전이 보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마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보는 거예요. 막 그려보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왜냐면 여기서 <clears throat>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역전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선지표가 나왔기 때문에 후지표가 따라오지 않겠냐는 거 두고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솔라나 보게 되면 솔라나는 옆으로 오르고 있죠. 옆으로 오르고 있어요 지금. 엠에이씨디도 신호가 먼저 나왔고, 그래서 솔라나 보면 하방 추세 이후로 새로운 선이 얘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여기서 올라왔다 했다 수렴을 하고 여기서는 상방으로 갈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엠에이씨디 값도 지금 여기서 때려 떨어진 거가 이제 여기서 엠에이씨디 떨어졌죠. 근데 oscillator가 살아나기 시작을 했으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선 흘러갈 것 같고요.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보면은 시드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솔라나 같은 경우는 수익을 한번 포지션에서 먹었죠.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약손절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물타기 안 하고 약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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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손절. 그러면 보면은 구 달러, 오 달러, 구 달러, 팔 달러 약손절 나오고 있는데 육십이 달러 좀 크게 나갔고요. 십일, 십구, 십사, 오십칠 손절 크게 나간 게 좀 여러 개가 있고 두 개가 있고 나머지는 약손절인데 삼백삼십 먹었죠. 그 다음에 수익 실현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 수익 실현이 여기 와 있어요. 사백 달러, 그죠? 비트코인 사백 달러, 그리고 솔라나 백십 달러가 지금 대기 중이기 때문에 시드가 유지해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 수익금이 횡보를 했는데 왜 이렇게 수익금의 횡보가 나타나느냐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포지션에 스위칭이 들어가는데 스위칭 하면서 이런 부분이죠. 비트코인 보면은 그쵸, 많이 내려왔는데 여기서 역방향으로 역방향으로 스위칭이 들어가죠. 롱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롱 포지션이 들어가 있는데 롱 포지션 들어온 것만큼 보게 되면은 여기서 같은 비율로 포지션을 잡고서 반대 방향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이에 롱과 숏이 같이 포지션 잡히는 상태에서는 수익금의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지금은 사실은 횡보를 만들어주는 거죠. 더 이상 수익도 안 나고 손실도 안 나게끔. 그런 게 왜 그렇게 되냐면 포지션이 롱이고, 그쵸? 두 개 다 롱일 때, 그러니까 엠에이씨디도 롱이고 저기 뭐야, 이렇게 해볼까요? 음. 엠에이씨디 롱이고 엠에이씨디도 롱이고 oscillator도 롱이면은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같이 올라가는 구간, 가는 구간이죠. 그러니까 그 구간이 어디죠? 그래서 본다 그러면 엠에이씨디도 롱이고 엠에이씨디도 롱이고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고 oscillator도 롱이고 하면 요 구간, 여기서부터 요 구간들, 그죠? 이렇게 나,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죠. 이렇게 나오는 부분에서는 롱으로 수익을 먹고, 그죠? 그리고 oscillator가 oscillator가 하방인데, 그죠? 하방인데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 그죠? 하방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엠에이씨디가 살아있을 때는 횡보로 봐야 돼요. 그때는 사실은 조정받고 있는 것 같지만 올라갈지 안 내려갈지 모르거든요. 그러면은 이때는 엠에이씨디가 이제 롱인데 oscillator가 숏인 경우는 횡보 또는 약손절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네 개의 구간을 나누다 보면은 롱 롱일 때와 숏 숏일 때는 수익이 봅니다. 엠에이씨디가 롱이고 oscillator가 롱이다. 엠에이씨디가 숏이고 oscillator가 숏이다. 그러면 수익이 나는 건 구간이 돼버리고, 이게 서로 틀릴 때 있죠. 틀릴 때는 사실은 포지션을 잡지 않아도 돼요. 안 잡아도 되는데 이거를 또 청산하고 또 다시 들어가고 청산하고 하다 보면은 포지션이 두 개가 이런 구간들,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엠에이씨디가 oscillator 떨어지고 있는데 엠에이씨디가 약하게 올라가는 경우, 이런 부분에서 이거를 굳이 포지션을 안 들어가면 여기죠. 여기서 이 구간입니다. 또 이런 구간들 떨어지는 요, 요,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봤을 때 이 구간에 포지션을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하방을 떨어서 봤을 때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때는 포지션 두 개를 가져가서 손실과 이익을 다 만들지 않는 방법을 취하면서 횡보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시드를 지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 있을 때는 이런 구간에 있을 때는 안 하는 거예요. 거의. 지금이 어떤 상태죠? 지금 그 상태죠? 지금이 뭐예요? 비트코인 숏 다 들어가 있죠? 솔라나도 숏과 롱이 다 들어가 있어서 지금은 transaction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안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래서 롱으로 전환이 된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동안 먹었던 숏을 다 이익 처리해버리고 롱으로 갈아타가지고 수익을 낸다는 거죠. 그래서 한 삼 일 정도만 지나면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인다는 겁니다. 삼 일 정도 지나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이 추세와 이 상단과 이 하단에 대한 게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요. 예. 그래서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돌파하게 되면 새로운 추세를 만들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내용을 검토해 봤고요. 예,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시드 현황과 수익금 현보, 그 다음에 지금은 포지션별로 했을 때는 수익이 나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좀 지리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안에서도 수익을 많이 내는 자동 프로그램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지만 저는 같으면 장시간 시간을 좀 두고 봤을 때 시드를 꾸준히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 포지션 시작했던 구간이 일 회 했던 게 시월 일일이에요. 시월 일일인데 오늘이 십구 일이니까 십구 일 지났죠. 그러면은 아직 한 달은 안 됐는데 한 달 정도 됐을 때에 제 예상이, 예상 수익이 지금은 몇 프로라고 해야 되죠? 한번 볼까요? 음. 삼천칠백 달러에서 시작을 했죠. 삼천칠백 달러에서 시작을 해서 사천오백이죠. 사천오백이면 십몇 프로? 팔십이 퍼센트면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죠. 십칠 점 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지금 십칠 점 칠 퍼센트 수익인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지금 한 여기서 한 오천이백 정도 간다라고 가정하면은 예, 한, 한 달에 이십팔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게끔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차트가 흘러가겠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뭐 백 퍼센트 벌었네, 이 퍼센트 벌었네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익과 횡보, 횡보와 수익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선 수익을 꾸준히 늘려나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